갈매기, 갈매기, 매기, 매기, 구독! 예, 안녕하세요. 갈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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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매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저도 구독자가 삼십 명이어서 기분 좋고 구독자분들은 이벤트를 해가지고 기분 좋은, 아주 좋은 날입니다. 제가, 어, 문구점인가? 어디선가 그냥, 아, 모코모코 모코레토 만들기 영상 설명 보시면은 구독자 삼십 명 때, 어, 이벤트를 한다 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제 핸드폰이 좀 구려가지고, 어, 제가 구독자가 이십육 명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직 이벤트 하기엔 멀었구나 하고 유튜브를 보면서 제 동영상을 한번 확인을 했는데 여기 컴퓨터로는 제 구독자분들이 삼십 명이더라고요. 그래서 갑작스레 갑자기 찾아왔습니다. 네, 제가 일단 이거, 이거를 드리려 했는데 도도토를 한 번만 드리면 좀 소소하니까 두 분을 뽑을 예정이에요. 한 분에게는 이거 드리고 한 분에게 이거 드릴 예정입니다. 어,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이거 도도토 다 아시죠? 퐁퐁 리뉴얼 된 거입니다. 포도 맛이고요. 이거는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리락쿠마 카페, 카페 라떼 일본에서 직접 산 거고요. 한국에서는 안 팔고 있는 걸로 기억하고요. 이거는 커피나 코코아에다가, 어, 코코아를 넣으면은 그 뭐라 해야 될까? 커피를 이렇게 하면은 거기 위에다가 이렇게 딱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여기에 일본어 안 써 있어도 이렇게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으려고 샀는데 옛날에 딸기크림 했을 때, 근데 이거를 찍기가 또 귀찮고 이것만 또 올리기가 했는데 이게 이거는 다섯 개가 아닌 열 개예요. 그래서 더 비싸요. 하. 이거 하나랑 다른 분께는 도도토를 돌릴 예정입니다. 일 등을 뭐 드릴 거냐면은, 음, 여기 중에서 일 등이, 일 등 한 분이 골라주시는 거예요. 만약에 일 등 분이 이걸 하셨다면은 이 등 분은 이걸 하시는 거예요. 어, 일단 참여 양식은 써놓겠습니다. 띵! 보셨나요? 이렇게 하는 거고, 어, 아까 좀 놓쳤다면은 더보기란에 더 자세하게 써놓을게요. 음, 많이 참여해주시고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띵! 띵! 어, 이렇게 구독자 삼십 명 이벤트를 열어봤고요. 어, 꼭 참여해주시길 바랍니다. 안녕.